네, 한수했습니다. 뽕.
손 태우는구나.
네, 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형선우입니다. 자, 오늘 낚시 왔죠. 자, 보이십니까? 아, 친구가 한수했습니다. 돌돔 새끼 또로또로. 네, 색깔 좋습니다. 이게 벤치죠, 벤치. 살아있죠, 지금. 커팅. 뭐, 막. 날 뛰어보네. 오메, 오메. 빠지면 안 되는데. 네, 안녕하세요. 유튜브 형선우입니다. 자, 오늘의 조과입니다. 돌돔 뚜루뚜루, 아기돔 뚜루뚜루. 안 열리네. 자, 이렇게 포기 틀어놔가지고 살려놨습니다. 살아있죠? 네. 아, 적어 보이잖아. 너 이리 와봐 좀. 네, 벤치죠, 벤치. 돌돔 새끼. 호랑이 새끼도 호랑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